행복한 주일 경산중앙교회 행복뉴스를 전해드리겠습니다. 지난 주간 일본과 필리핀에서 단기선교가 은혜 가운데 진행됐습니다. 일본 후쿠오카 단기선교팀은 전도지 포스팅, 간증 나눔, 식사 위로 사역을 통해 복음을 전하며 새가족이 교회를 방문하는 열매가 있었습니다. 필리핀 선교팀은 종종 마을을 방문하며 전도와 피딩 사역, 교회 및 센터 섬김을 통해 복음의 기쁨을 나누는 은혜의 시간을 보냈습니다. 지난 토요일에는 교회 식당 청소 작업이 있었습니다. 안수집사회, 권사회, 사남전도회가 함께 봉사해 식당의 구석구석과 의자를 정성껏 청소했습니다. 보이지 않는 곳까지 살피며 섬긴 손길 속에 주님의 몸된 교회를 향한 사랑이 묻어나는 귀한 시간이었습니다. 환영합니다. 경산중앙교회를 찾아주신 새가족 여러분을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예배 후 비전센터 이 층 새가족 환영실로 오시면 교회 안내를 받으실 수 있습니다. 타교회 중직자는 이명서를 제출하셔야 등록할 수 있습니다. 예수님의 생애를 그린 애니메이션 The King of Kings 영화를 경산씨지비에서 팔월 십육일 토요일 단체 관람을 진행합니다. 이에 앞서 이십육일 토요일에는 영화 관람을 위한 부모교실이 있습니다. 예수님의 생애에 관한 영화를 통해 가족들이 함께 묻고 답할 수 있는 교육이 진행되는 부모교실은 큐알코드 신청 또는 본당 로비에서 신청해 주시기 바랍니다. 영화 티켓은 본당 로비에서 판매합니다. 유치부 여름성경학교 캠프가 십구일 토요일 본당과 뒷마당에서 진행됩니다. 물놀이로 십팔일 금요 성령 집회 이후부터 교회 뒷마당 주차장 일부를 사용하실 수 없습니다. 눈키즈 여름성경학교가 십팔일부터 비전홀과 앞마당에서 진행됩니다. 물놀이로 십팔일 새벽 기도회 이후부터 교회 앞마당 주차장을 사용하실 수 없습니다. 중등부 여름 수련회가 이십일 주일부터 경주 켄싱턴 리조트에서 진행됩니다. 고등부 여름 수련회가 이십일 주일부터 경주 성호 리조트에서 진행됩니다. 샬롬 청년부 여름 수련회가 십팔일 금요일부터 경주교원 드림센터에서 진행됩니다. 농인부 여름 수련회가 십구일 토요일부터 진행됩니다. 정기재직회가 오늘 삼 부 예배 직후 일 층 프라미스홀에서 있습니다.